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아멘.
요한, 예수님의 말씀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요.
그래요, 베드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고 약속하셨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러 성전에 갔어요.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태어나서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지요. 이 사람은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 지나가는 사람 보면 도와달라고 말했어요. 이때 베드로와 요한을 보자 말했어요.
아이고, 저는 걷지 못해요. 저에게 먹을 것이나 돈을 좀 주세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 소리를 듣고 가까이 다가갔어요. 베드로가 힘있게 말했어요.
나는 돈이 없어요. 먹을 것을 줄 수도 없어요. 그러나 나에게 있는 것을 줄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리고 베드로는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벌떡! 우와! 내가 걸을 수 있어요. 폴짝폴짝 뛸 수도 있어요. 야호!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된 일이지?
우리 따라가 봐요. 북적북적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모였어요. 베드로는 씩씩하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성전 앞에 있던 사람이 걷게 되었지요. 그건 내가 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이에요.
베드로의 말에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랑했어요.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힘을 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뭔가 마음이 아픈 사람에게, 감옥에 있는 사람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베드로는 돈은 없지만 베드로 안에 있는 예수님을 자랑하고 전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누굴 만나든 어디를 가도 예수님을 전하고 자랑하는 친구가 되어요.